부동산을 고를 때 많은 이들이 놓치기 쉬운 것 중 하나가 하지 말아야 할 선택입니다. 절대 사면 안 되는 아파트 유형 열 가지를 현실적인 예시와 함께 하나씩 짚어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구축 아파트의 탑층입니다. 여름엔 뜨겁고 겨울엔 추워서 냉난방비가 폭탄처럼 나오는 경우가 많죠. 특히 오래된 아파트는 옥상 방수나 단열이 부실해서 누수가 생기는 일도 흔합니다. 살다 보면 쾌적한 주거 환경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는데 탑층은 그 기준을 충족하기 어렵습니다. 전망이 좋다며 탑층을 선택했다가 여름 한철만 지나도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구축 아파트 사이드, 즉 코너에 위치한 세대입니다. 외벽이 노출된 면이 많기 때문에 내부 온도 유지가 어렵고 결로가 심하게 생깁니다. 곰팡이가 번식하기도 쉬워서 호흡기 질환에 민감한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해요. 단열 공사를 해도 한계가 있고 장기적으로 수리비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서 사이드 세대는 중간 세대보다 선호도가 낮아 매매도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서향 또는 북향 아파트입니다. 서향은 오후에 볕이 강하게 들어서 여름철엔 무덥고 북향은 채광이 거의 없어서 습하고 추운 경우가 많습니다. 집이라는 공간은 아늑하고 따뜻해야 하는데 하루 종일 햇빛을 거의 보지 못하면 심리적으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매도할 때도 방향이 아쉬워요라는 말은 결국 가격 협상에서 불리한 요소가 됩니다. 네 번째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단지 규모가 작고 커뮤니티 시설도 거의 없으며 주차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만 덩그러니 있는 아파트는 관리도 잘 안 되고 외부인에게는 낯설고 불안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단지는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논의가 어려워서 장기 보유 시 가치 상승 여력이 떨어집니다. 규모 있는 단지의 인기가 높은 이유가 다 있는 거죠. 다섯 번째는 언덕 위 아파트입니다. 언뜻 보면 조망이 좋을 수도 있지만 현실은 불편 그 자체입니다. 특히 눈이나 비가 오는 날이면 경사로가 미끄러워서 외출 자체가 부담이 됩니다. 차량이 미끄러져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 노약자나 어린아이들이 이동하기엔 너무 위험해요. 그뿐 아니라 택배 기사님들도 언덕길에선 배송을 꺼리기 때문에 불편함은 일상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학교가 없는 입지입니다. 학군 수요가 없다는 건 곧 젊은 세대의 유입이 줄어든다는 의미이고 이는 전세 수요와 월세 수요의 감소로 이어집니다. 특히 지방 소도시의 외곽에 위치한 아파트들은 자녀를 둔 가족들에게 외면받기 쉬워요. 실거주 만족도는 물론이고 매매 속도도 느려지고 가격 상승 기대도 줄어듭니다. 자녀가 없어도 학군이 좋은 동네는 기본 전제입니다. 일곱 번째는 아파텔, 즉 아파트처럼 생긴 오피스텔입니다. 이들은 일반 아파트에 비해 주차 공간이 부족하고 층간소음이나 프라이버시 문제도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혼합 용도 지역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 상가나 사무실과 섞여 있어 주거 환경이 떨어집니다. 전용률도 낮아 실면적이 좁고 청약 혜택도 받기 어려운 구조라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하급지 구축 아파트입니다.
단순히 오래됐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입지입니다. 입지까지 나쁘면 해당 지역의 전반적인 수요 자체가 낮아서 가격이 오를 이유가 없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도 부족하고 재건축 가능성도 희박한 경우가 많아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유지비만 부담되는 부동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홉 번째는 외곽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새로 지어진 집이라 신축 프리미엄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교통이 불편하고 인프라가 부족하면 실거주자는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인기였지만 시간이 지나면 거래가 끊기고 공실률도 높아지기 쉬워요. 결국 신축이라는 외형보다 어디에 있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거래량이 적은 아파트입니다. 실거래가 없는 단지는 결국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집이 아무리 좋아도 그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오르지 않고 팔기도 어렵습니다. 이런 아파트는 위기 상황에서 빠르게 처분하거나 현금화하기 어려워 재정적으로도 리스크가 큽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열 가지 유형은 공통적으로 사는 순간부터 팔기까지 어려운 집이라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실거주자에게는 불편함이 따라오고 투자자에게는 수익 대신 스트레스만 안겨주는 경우죠. 실제로 부동산 커뮤니티를 보면 이런 유형에 해당하는 아파트를 매입한 뒤 후회하는 사례가 넘쳐납니다. 수도권 외곽의 신축 아파트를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매수했던 C씨는 입주 후 이 년 동안 전세도 안 나가고 실거주도 불편해서 결국 원금 손실을 감수하고 급매로 내놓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도로는 멀고 교통편은 부족하며 편의점 하나 없는 생활 환경에 가족 모두가 스트레스를 받았던 거죠. 지금 가장 싸게 나온 매물이 가장 좋은 기회일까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기회는 팔기 쉬운 집, 사람들이 찾는 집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인기 있는 단지는 이유가 있고 외면받는 단지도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똑똑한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